행복한 화요일 예품 매일 말씀 함께하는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로마서 십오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묵상하실 텐데요. 어, 저는 오늘 이 본문을 읽으면서 과연 로마 교회가 이 편지에 어떻게 반응했을지가 너무 궁금했고 거기에 좀 초점을 맞추고 싶습니다. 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요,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너희가 선하고 스스로 지식과 지혜가 충만하여서 서로 권면할 수 있다는 걸 내가 확신한다. 잘 알고 있다. 그러니까 너희들 내가 굳이 이렇게 말 안 해도 잘 할 거지만 그래도 내가 이 편지를 쓴 이유가 이러이러한 것들이다 라고 하면서 성경을 이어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들이 이 편지를 읽으면서 바울 뭐야? 얘는 우리랑 사실 만난 적도 한 번도 없고 우리 교회를 세운 사람도 아니고 우리를 양육한 사람도 아니고 이 편지를 써서 굳이 우리가 이렇게 할 걸 잘 알면서 이야기하는 이유는 뭘까 하는 생각은 적어도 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음, 지금 우리나라에 어, 너무나도 유명하고 또 너무나도 인품이 있으신 너무나도 훌륭한 목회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제가 전부는 알지 못해요. 사실은 제가 교계의 어떤 일들이나 목사님들에 대해서 잘 아는 편은 아니거든요. 그런데 너무나도 잘 알려지신 목사님들 있잖아요. 어, 그분들 중에 한 분이 어, 예품교회에 편지를 쓰는 거예요. 근데 한 장도 아니고 이 로마서 만큼 이렇게 긴 분량으로 쓰는 거죠. 이번에 교회를 개척하셨다고 들었는데 어, 교회를 개척하시면 이렇게 이렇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지금 성도가 등록했다고 들었는데 그 성도들 지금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습니까? 아, 이런 문제 있는 거 알고 있어요? 막 이렇게 편지를 저에게 써 보내신다면 제가 읽으면서 무슨 생각이 들까요? 누구야 이 사람? 하면서 바로 모르는 사람이라면 구글링을 하겠죠? 그리고 이 사람 이런 말할 자격이 있는 거야? 막 이런 걸 찾아보겠죠. 아니 이 사람이 나에 대해서 뭘 알아? 예품교회에 대해서 뭘 알아? 우리 교회 성도에 대해서 뭘 알아? 토요 모임은 알고는 있어? 막 이런 마음이 들지 않겠어요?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 여러분에 대해서 혹은 여러분 가정에 대해서, 여러분 직장에 대해서, 어, 여러분의 어떤 속한 공동체에 대해서 막 뭐라고 한다는 소리만 들려도 사실 조금 불편하잖아요. 그런데 직접적으로 잘 알지도 못하면서 만나본 적도 없으면서 마치 잘 아는 것처럼 이런 긴 글을 써 보내는 거예요. 네가 훌륭하고 스스로 이것을 고치고 극복할 수 있다는 걸 내가 충분히 알고 확신하지만 내가 이 편지를 이렇게 쓴다 하면서 말이죠. 그럼 여러분 마음이 어떠시겠어요? 아마 여러분도 저처럼 이 사람 누구야 하면서 구글링 아마 하시지 않겠어요? 아마 누구나 그럴 거예요. 누군가 우리 삶에 대한 평가나 가이드, 조언이나 충고를 준다면, 조금 불편한 말로는 간섭한다면 어, 아마 이 사람이 그럴 만한 자격이 있는지를 찾아볼 것이고, 또 나와의 관계에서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인가도 아마 좀 고민해 볼 거예요. 그런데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도전해 보기 원하는 건요, 그 사람이 그럴 말을 할 수 있는 자격이냐, 아니면 그런 관계가 충분하냐를 따지기 이전에 그것이 진리냐 라는 것을 생각해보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로마 교회와 마찬가지로 우리도 우리 삶 가운데 누군가 이런저런 것들, 오늘 바울이 써보낸 로마서와 같은 것들을 저희에게 전해 주었을 때 자격과 관계, 그와 같은 것들을 생각하는 것을 넘어서서 그것이 진리라면 우리가 반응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음, 이것이 근데 사실은 쉽지 않다는 걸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저희 집 강아지 소미도요, 라이기가 뭐 시키면요 안 해요. 자기가 물어와야 되는 거 던지면요, 라이기가 던지면 안 가요. 간식 줄 때도요, 라이기가 하라는 건 안 합니다. 왜냐면 걔도 알아요. 내가 얘에게 복종해야 하는가, 얘 말을 들어야 하는가, 그런 것들을 말이죠. 어, 제가 얼마 전에 한국에서 너무나도 유명하시고 또 인지도가 있고 영향력이 있는 훌륭하신 목사님이 목회자들의 이중직, 그러니까 직업을 갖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셨고 그것에 달린 댓글들을 어, 보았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어, 댓글들이 아주 막 비판적이고 아주 신랄하고 강도 높았다고 하더라고요. 뭐 이런 내용이었어요. 네가 그런 말 할 자격이 있냐? 너는 아내가 잡이 있고 그러니까 그렇게 살아가는 거지. 너는 적어도 그런 말 할 수 없는 거다. 너 이런 문제도 있지 않냐? 하면서 막 비판하는 글들이었다고 합니다. 물론 이해가 가요. 맞는 이야기죠. 제가 군대를 안 갔다 왔는데 막 사람들에게, 군대 안 가려는 사람들에게 너 군대 가야 된다고, 어떻게 한국 사람으로 태어나서 군대를 안 가냐고, 군대가 안 좋은 것 같지만 이런 좋은 영향력들도 있는 거라고 얘기하면 그 사람들이 어디 받아들이겠습니까? 너는 군대 갔냐고, 너나 잘하라고 아마 이렇게 얘기하겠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을 때 특히나 우리의 삶의 행동이나 태도, 어떠한 방향을 바꾸는 것을 요구하는 듯한, 나의 삶을 마치 지적하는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 들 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몇 가지 반응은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네가 그럴 만한 말할 자격이 있는가, 그리고 너와 나와의 관계가 충분한가, 너의 지식은 그만큼 충만한가 하는 것들을 생각하기가 너무 쉽습니다. 그런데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도전하고 싶은 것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든지와 상관없이, 그 사람이 자격이 있는지와 상관없이 그 사람이 말하고 있는 것이 진리라면, 더군다나 성경에 입각한 진리라면, 그것이 나를 자극하고 흔들고 있다면 내가 무엇을 느끼는지와 상관없이 그 사람과의 관계와 그 사람과의 자격을 따지는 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말씀에 진리에 반응하는 우리가 되면 너무나도 좋겠습니다. 그래서 언제 어디서 누구에게서 선포되는지와 상관없이 하나님 말씀이라면 늘 언제나 우리를 바꾸기에 충분한 그런 그리스도인 되면 너무나도 좋겠습니다. 그렇게 살 우리를 응원하며 오늘도 샬롬입니다.